선아는 낮에 우연히 안경 하나를 주웠는데 집에 돌아오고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 머리 위에 빨간 줄이 하나 생겨 있었고 아무리 손을 뻗어도 잡히질 않는 겁니다. 마침 그때 퇴근하고 들어온 삼촌 머리 위에는 수십 개나 되는 빨간 줄이 얽혀 있는 걸 보고 선아는 깜짝 놀라 소리를 질렀어요. 그리고 뒤도 안 돌아보고 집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길로 나왔더니 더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머리마다 빨간 줄이 다들 붙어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한 줄, 어떤 사람은 10줄, 20줄씩 달려 있었죠. 더 놀라운 건 그 줄들 중 몇 개는 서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선아는 그게 뭔지도 모르고 있었지만 사실 그 빨간 줄은 스타링크라고 불렸고 누군가와 얼마나 깊은 관계를 맺었는지를 보여주는 표시였던 거예요. 다음날 다시 삼촌 머리에 줄들을 보게 된 선아는 저도 모르게 비웃음이 나왔습니다. 학교에 가서는 걸으면서 친구들 머리를 하나씩 살펴봤는데 여학생들이 남학생들보다 줄이 훨씬 많았고 새로운 여선생님 머리에는 줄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즉 한 번도 연애를 안 해봤다는 뜻이었죠. 그러다 고개를 돌리는 순간 여학교 짱이네 머리 위에 줄 두 개가 보였는데 그중 한 줄이 3층 교무실 쪽으로 이어져 있는 겁니다. 호기심이 생긴 선아는 그 줄을 따라가 교무실로 갔고 결국 짱의 줄이 담임 선생님 머리 줄과 이어져 있는 걸 발견했죠. 둘 사이에 뭔가 있다는 게 분명했습니다. 방과 후 선아는 짱을 몰래 따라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골목에서 담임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었고 두 사람은 즐겁게 근처 모텔로 들어갔습니다. 선아는 그 장면을 바로 휴대폰에 찍어 두었죠. 그런데 짱이 선생님 휴대폰을 만지던 중 선아가 보낸 문자 한 통이 도착했는데 거기에는 두 사람의 사진이 그대로 찍혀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짱은 전혀 당황하지 않았죠.
까먹었나 본데 우리 미성년자야. 국어는 처벌받아도 나는 아니라고 병신아.
그 모습을 본 선아는 실망했어요. 곧바로 선아는 다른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다음날 담임 선생님에게 또 문자가 갔는데 이번에도 두 사람 사진과 함께 2천만 원을 준비하지 않으면 비밀을 폭로하겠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죠. 답장이 오지 않자 선아는 며칠 동안 미술 선생님, 체육 선생님, 영어 선생님과 함께 있는 사진까지 차례로 찍어서 모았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행동을 같은 반 현읍이 조용히 보고 있었죠. 왜냐하면 현읍도 역시 사람들 머리 위에 있는 빨간 줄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거든요.